나이든 부모님 효도한다고 비싼 이거 사드리는 자식들. 부모님께 비싼 소고기 사드리면서 효도했다는 생각 솔직히 자기 만족일 뿐입니다. 그 고기 부모님 몸엔 보약이 아니라 고문입니다. 화면 톡톡 지인들께 공유해드리고 함께 건강하고 즐거운 노후 보내는 게 좋죠. 질기고 씹기 힘들고 소화 안 되고 밤새 속 쓰리고 결국 남기거나 억지로 삼키십니다. 노년기엔 많이 먹는 고기가 아니라 버틸 수 있는 단백질이 필요합니다. 비싼 소고기 한 근보다 계란 2개, 두부 한 모, 생선 한 토막이 근육을 살립니다. 진짜 효도는 지갑 여는 게 아니라 몸을 아는 겁니다. 부모님 식탁 지금 바꾸지 않으면 그건 효도가 아니라 방치입니다. 비싼 소고기는 효도가 아니라 자기 위안입니다.